여러분, 여기 세상에서 가장 긴 파쿠르 대회가 있어요. 여기 중국 후난성에 있는 경치가 아주 아름다운 천국의 문이라는 장소가 있는데 이 천국의 문 앞에는 무려 999개의 계단으로 이루어진 장소가 있죠. 여기서 2017년 세상에서 가장 긴 파쿠르 대회가 열렸어요. 스카이래더 파쿠르 코스라는 대회인데 역대 파쿠르 대회 중 가장 긴 파쿠르 코스예요. 이 대회는 단순하게 출발 지점에서 도착 지점까지 빠르게 장애물을 넘고 그 누구보다 먼저 완주하면 되는 심플한 스피드 대회 코스였어요. 근데 기존 스피드 코스 대회들과 다른 점이 이 코스는 아래로 내려가면서 가야 했기 때문에 선수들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가기 힘들었을 거예요. 또 말 그대로 스피드 코스라서 누구보다 빠르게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몸에 부담도 많이 갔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쿵쿵 떨어지면서 가야 되거든요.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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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영상으로 보면 보통 1분 30초에서 2분 사이에 선수들이 완주를 했는데 그 긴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내려오면서 장애물을 넘고 길을 개척했기 때문에 웬만한 실력으로는 감히 따라하기 힘들 거예요. 달리기도 전력 질주로 달리면 1분도 안 돼서 지치게 될 사람이 많은데 이 대회는 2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점프 한 번 한 번을 최대 힘으로 연속해서 점프해서 가야 돼요. 왜냐면 장애물 사이의 거리가 딱 봐도 멀어 보이거든요. 게다가 긴 코스인 만큼 장애물 위치를 다 외워서 하기는 힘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순간순간의 판단으로 장애물을 넘어가야 될 텐데 끊김없이 장애물을 수월하게 잘 가는 모습을 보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장애물에서 연습을 해왔는지 짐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스피드 코스를 마치고 그 다음 날에는 프리스타일 대회를 진행했어요. 이건 빠르게 가는 게 목적이 아닌 정해진 시간 동안 우아하고 나만의 독창성과 실력을 뽐내면서 길을 개척해 나가는 대회예요. 그래서 전날에 했던 스피드 코스보다 덤블링 동작들이 더 많고 장애물을 더 다양하게 쓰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장소 자체가 경사가 매우 심한 곳이라서 역대 다른 평지에서 했던 대회들과 다르게 밑으로 떨어지면서 진행하는 선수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게 계단이 많아서 계단으로 떨어지면 발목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애물 사이의 거리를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하면서 파쿠르를 해야 되는데 이 선수들이 이런 환경에서조차 본인이 할 수 있는 다이나믹한 동작들을 최대한 다 보여주고 있어요. 세계적인 프로 선수들 레벨은 정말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대회는 일반인들도 많은 관심을 가졌고 대회 참가 선수 중 한 분이 유튜브에 이 대회 코스를 진행하는 1인칭 영상을 올렸는데 이 영상이 현재 4,700만이라는 뜨거운 관심을 가지게 된 영상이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하는 분야에서 큰 대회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참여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만약 파쿠르 하시는 분이라면 저와 함께 대회장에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아직 파쿠르 대회를 나가본 적이 없거든요. 실제로 한국에도 크고 작은 파쿠르 대회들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고 최근에는 언더커버 파쿠르 체육관에서 스피드 대회가 공식적으로 열렸어요.
한국 파쿠르의 여러 문화가 점점 늘어나는 느낌이에요. 네, 그럼 지금까지 파쿠르 알려주는 남자 김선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